자, 봐봐요. 블랙라벨은 멤버 로테이션 더 덜 돌립니다. 참고로.
블랙라벨은 어느 순간 주전들 위주로 게임을 계속 가져가요.
네, 블랙라벨이. 네.
임채윤, 하도현, 김민우, 박민수 그대로고요.
오 옵션만 돌려요.
권도윤 이 자리만 로테이션이 조금 들어가는데 와이드 오픈을 만들어주고 쏘게 하니까 자신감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그렇죠. 그렇죠.
어우, 백코트가 조금 늦은 상황.
야,
그렇죠. 이렇게 백코트가 조금 늦어있을 때 메이킹을 따박따박 해줘야 됩니다. 블랙.
지금은, 지금은 몽키즈도 어느 정도 내려놓은 것 같아요. 지금 멤버가 포인트 가드 하나만 놓고 주전급들 싹 빠졌어요.
자, 주전들이 많이 빠졌네요. 김민우와 하이에서 hand-off를 하려고 했으면 안 됐고, 와, 또 열리네요.
자, 좋아요. 어, 불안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우, 이거 공을 안 넘어갔기 때문에, 한 발만 넘어왔었기 때문에.
예. 예, 이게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두 발 다 넘어와서 뒤로 줘야만 half-court violation이지.
그렇죠. 한 발만 넘어와 있었습니다.
이상희 선수는 발목 이슈가 있어서 부상입니다, 지금. 네. 와, 여기 체육관에 와 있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몽키즈는 선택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 로테이션이고요.
네, 지금 선택했죠. 왜냐면 일, 왜냐면 일, 이, 삼, 사 번 멤버가 다 빠졌어요, 지금.
짧고, 그렇죠.
네.
주전이 한 명만 남아 있습니다.
네.
코트 위에는 육 번에, 아, 팔 번에 태국민, 포인트 가드 태국민 선수만 남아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주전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태국민 선수. 그리고 포인트 가드 선수요.
자, 하도현,
자, 포인트 가드 선수가
박민수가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임채훈, 이주호, 박민수 또 열렸나요?
잘 속였고요.
와, 완벽한 패스 이주호.
이야, 이게 블랙라벨입니다. 더 이상 뭘 설명하겠습니까?
박민수와 이주호의 티키타카, 베이스라인에서 완벽한 오픈 삼 점을 꽂아넣는 이주호 선수입니다.
네. 상대팀한테 항상 혹시나라는 마음을 줘요. 이 블랙라벨은. <laughs>
그 혹시나를 역시나로 바꿔버리는 삼 쿼터, 삼 쿼터였습니다.
네. 네. 불안한데요?
자, 리바운드 따내는 김민우 선수 보십시오. 엄청납니다. 또 달리는 템포 푸시하는 박민수. 그러나 이를 늦추는 임채훈 영리합니다.
잘 이야.
와, 영리해요. 자, 방금 전에는 템포를 박민수 선수가 푸시하고 임채훈이 죽였는데 이거를 다시 오픈인 사십오 대 박민수를 달라고 박민수 선수가 박수를 쳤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블랙라벨 선수들이 그쪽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몽키즈가 박민수 쪽으로 시선이 꽂혔을 때 로우로 스윙하는 하도현에게 어시스트를 꽂는 게 사 번 임채훈입니다.
그렇죠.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자, 박민수 하도현은 일 분도 안 쉬었어요. 근데 과연 백, 백성현, 김유민은 이거, 이거 소화 못할 체력인가? 나는 그거 아니라 보거든요.
아,
너무 아쉬워요, 나는. 예, 그러니까 그 삼 쿼터가.
이거는 뭐 감독님의 선택이었겠지만 결과론적인 이야기였겠지만 네, 분명히 아쉬움이 남는 싸움은 맞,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아요.
자, 점수차는 열일곱 점 차까지 벌어졌고요. 하도현 상대로, 오! 그래도 정태규 선수가 일단 two shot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하도현 상대로. 오우.
김유, 차라리 김유민 선수 더 쉬게 하지. 이럴 거면 그냥, 어.
또, 또 주전을 또 들어오나요?
참 이해할 수 없는 게 많아요.
자, 뭐 이것은 감독님들의 선택이니까 지켜보기로 하고요.
아니, 감독님 성향이 좀 우유부단을 좀 갖고 있긴 해요. 마음이 좀 약하고 제가 친한 형님인데, 예.
아, 인성이 좋은 분이라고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인간미가 있는 감독님이라는.
예.
자, 이렇게 되니까 템포는 블랙라벨은 가지고 놀 수 있는 점수차까지 왔거든요. 네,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서 태국민 선수가 지금 보면 체력이 많이 빠져 있거든요. 빼줍니다. 네, 빼줘요. 태국민을. 수비를 바꾸자는 이야기를 two three로 가면서 위치를 조정하는데,
제가 이제 two three 가자는 뜻은 체력 세이브를 좀 해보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수비할 때.
저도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지역 방어를 하면서, 아, 그러자 사십오 도 삼 점이 바로 열려요.
왜냐면 수비 강도를 세게 안 하잖아요, 지금 김유민이.
네, 이거, 이거, 이거 예상했던 모습입니다.
예. 예. 그냥 김유민이 내가 리딩 보면서 이 게임 마무리하겠다 이 느낌이 좀 더 짙습니다.
네, 약간, 네, 얘기가 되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예. 이제 골드실 생각하기도 힘든 게 블랙라벨이 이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 내린 것 같아요.
이십 점 차거든요. 골득실을 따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은 아니에요. 그냥 내가 마무리하겠다, 정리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김유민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박민수, 하도현은 이십 점 차에도 안 쉬고 이주호에게 오픈을 만들어주는데 박민수가 이주호에게만 어시스트 두 개째.
지금 백코트도 백코트 지금 블랙도 이제는 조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현일 선수가 일어는 나 있습니다. 벤치에서 이현일 선수가.
지금 안주한테 이야기하죠. 야, 좀 쉬자.
아, 근데 이현일 선수가 경기 전에 이야기를 나눴을 때 허리 부상 이슈가 있거든요.
아, 그래도
금요일 날도 진통제 맞고 한의원 다녀와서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뛰고 싶을 거예요, 이 코트에서.
네, 그렇죠.
예.
일단, 아, 일단 벤치에서 사인이,
그렇죠. 앉아 계세요. 일어나면 서브인 줄 알고 제가 교체해드려요.
자, 벤치에서 사인이 나오지 않는 삼 분 이십오 초. 뛰고 싶을 겁니다. 벤치에 있는 선수들은.
근데 블랙라벨은 돌다리인 것 같아요. 단 일 퍼센트 확률도 주질 않아요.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정태규 선수가 또다시 자유투 파울을 얻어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파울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이십삼 점 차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파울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이게 만약에 이 점 차, 삼 점 차다. 저렇게 손 넣지 않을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운동 파울 세 개.
하도현 선수가 파울 세 개고 많이 뛰었는데 안 나가네요. 안 나가요. 아, 임채훈 선수가 수비 리바운드 지켜냈고요.
아, 이제 교체 사인을 주네요.
박민수 또 열렸고 하도현과의 handoff였는데요.
엠브이피는 누굴까요?
아,
엠브이피는 누구를 주는 게 맞을까요?
아, 점수는 생각하면 박민수인데요.
박민수가 맞겠죠?
박민수를 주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네.
삼 점이 순도가 너무 높았고 어시스트도 많았어요.
네. 그렇죠. 자,
자, 이렇게 되니 몽키즈는 무너집니다. 이십사 점 차. 아, 노룩패스 시도했는데 턴오버. 박민수 턴오버.
이미 게임을 루즈해졌어요.
아, 뭐 승패는 완전히 결정된 상황입니다.
네. 네, 두 팀 다 좀 약간 합의를 본 느낌이 듭니다. 코트 안에서.
자, 이렇게 되니까 로테이션 멤버가 이제서야 들어오는 블랙라벨. 그런데 박민수, 하도현은 안 나가요.
안 돼요. 혹시 모른다 이거야.
<laughs> 엄청납니다.
지금도 모른다.
와, 이거 진짜
오히려 더 블랙라벨이 더 로테이션을 덜 가져가잖아요.
와, 무시무시하네요, 블랙라벨. 이 분에 이십사 초 차, 이십사 점 차인데도 로테이션을 가져가지 않아요, 블랙라벨은.
네. 이걸 배워야 할 필요성이 있어요. 몽키즈 감독님 좀 배워야 돼요. 아직, 아직 좀 단수가 전 좀 아쉽다. 냉정하게.
무섭네요, 블랙라벨.
단수가 좀 아쉬워요, 진짜.
정확히 이 분에 이십사 점 차인데도 하도현, 박민수는 안 나가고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야.
나머지, 나머지 세 명이 돌아가는 겁니다. 자, 오늘 코트를 이제서야 밟은
박명우 선수네요.
젊은 선수죠. 구십이 번에 박명훈 선수. 아, 감독님이, 블랙라벨 감독님이 이제서야 잔소리를 합니다. 구십이 번 박명훈 선수에게.
네, 잔소리가 많은 편입니다. 아니, 안지현 선수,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동갑이고요, 저랑. 예.
이제서야 박명훈 선수에게 잔소리. 자, single coverage로 일 대일 하도현 붙여놓고 이주호 side step back, side step back까지 넣으면 할 말이 없습니다.
이조. 이야.
삼 점 세 방째 이주호.
야, 돈치치의 시그니처 무브인데. <laughs> 아, 좋아요.
자, 사이다도 이주호에게 완벽하게 당했었거든요.
어, 잘해요, 이조. 재능충입니다, 진짜.
이주호 선수 엄청난 삼 점 슈터입니다. 오, 오 번에 문배준 선수가 탄력을 한번 자랑하면서 공격 리바운드를 뜯어냈어요.
문배준. 업템포도 뭐 블랙라벨한테 뭐 질 것 같다라고 하는데 업템포는 또 방덕원 선수가 있어가지고, 예, 이런 말을 좀 하면, 아니 어차피 붙을 시합이 또 있어요.
붙기 전에는 공은 둥글다고 생각합니다. 붙...
지금 십일월 중순경에 지금 추진하고 있는 또 시합이 있는데 동아리 농구방 쪽은 아니고,
저는 분명히 해볼 만한 게임이 될 거고 빅매치가 맞다고 생각하지만 누가 이길지는 예상은 쉽지 않다고 봅니다.
네, 모를 것 같아요. 네.
자, 저 패스 또 깔끔하게 나오고요. 또 열리나요? 이주호가 참습니다. 박민수 끌고 들어가다가 자기가 본인이 직접 마무리하는 레이업.
야, 원래는 사람 좀 찾아주려다가 너무 나를 안 막았어.
네, 골밑 슛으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해버립니다.
<laughs> 그렇죠.
스핀 무브, 아, 빼놓고 잘 주는데요. 오, 역시 김유민은 여유가 있는 선수가 맞습니다.
자, 어,
아, 뭐가 시그널이 나왔는데, 아, 이, 삼 점은, 이, 삼 점은 노카운트 처리가 됐고요.
그러면 초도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조금? 그렇죠? 좀 올라, 초도 조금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초가 조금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이게, 아, 눌렀는데 진행을 했나요? 네.
박민 선수 아쉬워하면서 벤치로 나가는데 남은 시간은 사십팔 점 칠 초.
네. 육십일 대 삼십사가 맞을 것 같은데, 아까 레이업 정태규 선수가 넣었거든요.
여기서 나왔어요. 그런데 안 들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왜냐하면 사 쿼터 이 분 이내는 라이, 라이브가 아니고 데드가 됩니다. 골이 들어가도.
삼십사. 삼십사, 네, 맞습니다.
삼십사 점입니다.
삼십사가 맞아요.
삼십사 점. 네, 삼십사 점 맞아요.
레이업. 네네.
네.
네, 점수 조정됐고요. 점수는 뭐 차이는 많이 나고는 있지만 포기하지는 않는 게 뭐 보이지만 경기 내용은 뭐 이미 끝났어요.
네.
하도현이 하이에서 여유 있게 네, 스크린을 받고 다시 빼주고 하도현 삼 점.
그렇죠. 아, 하도요.
<laughs> 하도현 세레머니까지 이 어시스트를 주는 건 이현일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야, 참 웃기지 않나요? 삼 쿼터에 거의 끝날 때쯤 삼 점 차였는데.
자, 이것이
이것이 블랙라벨의 위대함일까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경기를 보는 블랙라벨과 상대하는 많은 팀들에게 시사하는, 시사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네.
너희들이 로테이션을 가져가는 순간 우리들은 너희들을 그냥 바닥으로 침몰시키는 것이 아니라 영혼 끝까지 털어버리겠다.
네. 그렇죠. 네. 네, 너, 네, 너네 그냥 깝치지 말고 다섯 명으로 뛰어. 너네가 감히 육 번 멤버를 넣어? 너네 좆대. 이런 느낌을 줍니다.
지금, 지금 점수차가 <laughs> 이십칠 점 차예요.
네.
삼 점 차까지도 가고 역전까지도 갔었거든요.
네.
와, 무섭습니다.
자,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블랙라벨. 육십사 대 삼십칠로 소포모.